4, 5, 6등급을 위한 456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3등급 학생들은 현실적으로 어느 대학까지 지원 가능할까입니다. 유튜브에 같은 주제로 만든 영상들을 봤는데 고려대, 연세대, 심지어 서울대까지 지원 가능하다는 내용을 봤습니다. 그 영상들은 학생분들과 학부모분들을 희망 고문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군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합격 사례가 있거든요.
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하지만 왜 그런 합격 사례가 남을까를 생각해보세요. 일반적이지 않으니까 남지 않았을까요? 그런 영상 보시고 입시에 실패해 마음에도 없던 재수하지 마세요. 그리고 3등급 학생들은 본인의 성적을 낮게 평가하거나 심하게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3등급 안에서 초중으로 합격 가능한 갭이 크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2024년 여러분이 현실적으로 지원해야 하는 대학 정보를 꼭 참고하세요. 3등급 초중으로 나눠 일반 고등학교 기준으로 정말 현실적인 구분한 내용이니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3등급 초반, 3등급 초반대에 속하는 3.0에서 3.3등급 학생들이 도전만 하지 않는다면 인서울 무난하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건동홍 라인은 상향이 아닌 극상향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국숭세단 라인까지만 비교과 항목을 신경 쓰면 합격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도 입결이 2등급 중반 후반으로 이루고 있어서 상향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 포함시켰습니다. 종합전형 상황에 맞추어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광운대, 명지대, 상명대, 가천대, 부산대, 경남대, 인천대입니다. 무리한 학과 지원만 아니면 합격 가능성 높습니다. 댓글에 분명
부산대 경남대가 어떻게 여기 끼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오늘 영상이 아웃풋 순위나 대학평가 순위가 아닌 지원 가능한 대학교입니다. 2023년 입결 자료를 보면 3등급 초반, 중반으로 합격 가능한 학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3등급 초반이면 충분히 부산대, 경남대 합격할 수 있습니다. 광운대학교. 다음은 하향으로 볼 수 있는 경기대, 전북대, 전남대, 충북대, 부경대입니다. 지거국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지원해 보시거나 불안하시다면 제가 뒤에 알려드리는 대학들로 하향 지원해 보세요. 3등급 중반, 3등급 중반대에 속하는 3.3에서 3.7등급 학생들의 경우 비교과 항목을 꾸준히 만들어왔다면 인서울은 광명상가 라인까지, 지거국은 부산대, 경남대까지 합격 가능성이 높은 대학 라인에 속합니다. 3등급 중반 학생들이 합격 가능성이 높은 대학으론 인천대, 가천대, 경기대, 전북대, 전남대, 충북대, 부경대가 있습니다. 다음은 하향지원 대학교들입니다. 서울권에 위치한 여대인 서울여대, 동덕여대, 덕성여대, 성신여대가 있고 고려대 세종캠이나 연세대 미래캠 같은 대학 분교 캠퍼스들도 하향 지원 가능합니다. 이외엔 영남대학교, 울산대학교, 동아대학교, 순천향대학교들이 있습니다. 3등급 후반, 3등급 후반에 속하는 3.7에서 4.0등급에 속하는 학생의 경우 인서울 대학 지원에는 다소 합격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수도권 및 지방대학을 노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인서울 대학은 극상향 지원인 걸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아닌데. 나는 3등급 후반으로 인서울 했는데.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운이 좋은 사례입니다. 작년도 입결 자료가 버젓이 안 된다고 말하는데 등급을 대신할 특별한 무언가가 없다면 불합격이 일반적입니다. 3등급 후반으론 인천대, 가천대, 경기대, 전북대, 전남대, 충북대, 부경대가 상향입니다. 3등급 후반 학생분들이 지원해서 무난하게 합격할 수 있는 대학교로 서울여대, 동덕여대, 덕성여대, 성신여대 대학 분교 캠퍼스, 영남대, 울산대, 동아대, 순천향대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등급 후반 하향 대학교들로는 강남대, 수원대, 안양대, 용인대, 협성대가 있습니다. 참고 자료로 3등급 학생들이 가장 많이 지원하는 대학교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합격 여부와 전혀 관계없으니 참고만 부탁드리며 마지막으로 오늘 정리한 내용을 표로 만들었으니 이 표만 캡처해서 참고하시거나 필요하실 때 영상 들어오셔서 보시면 유용할 겁니다. 지금까지 456 스튜디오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5등급으로 간호학과 가는 방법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